먼저 거래 요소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금은 피글린과 거래를 하여 흑요석, 우는 흑요석, 화염구, 가죽, 영혼모래, 네더벽돌, 분광화살, 자갈, 흑암, 네더석영, 실, 물병, 철조각, 엔더진주, 화염저항과 투척용 화염저항 포션, 영혼신석 인챈트가 되어있는 철부츠와 인챈트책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에메랄드는 다양한 직업과 거래하여 아주 많은 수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설명할 게 너무 많으니 가장 좋은 아이템들만 알아보겠습니다. 황금당근, 황금수박, 인챈트가 된 다이아 갑옷과 도구들, 수선 인챈트책, 인챈트된 석궁과 활, 물약 묻은 화살, 해저 유적과 삼림 대저택 지도 등등이 있습니다. 또한 이 에메랄드로는 떠돌이 상인과도 거래할 수 있습니다. 이번 판의 승자는 에메랄드입니다. 이제 그 외 만들 수 있는 아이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금은 신호기의 베이스로 쓰이는 금 블록, 동굴에서 시간을 알 수 있는 시계, 가끔사과, minecart를 빨라지게 하는 파워레일, 입으면 피글린이 공격을 하지 않는 금 방어구, 그리고 네더라이트 등등 많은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반면 에메랄드는 신호기의 베이스로 쓰이는 에메랄드 블록 외에는 제작할 수 있는 블록이 없습니다. 다양성에서는 금의 압승입니다. 다음은 광물을 획득하기 위하여 필요한 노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금은 한 청크에 평균적으로 4번 생성되고 네더금은 평균적으로 한 청크에 10번 생성됩니다. 금은 원석을 구우면 되고 네더금은 금 조각을 주워서 9개를 캐어 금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던전, 폐광, 보루잔해, 땅에 묻힌 보물, 사막사원, 엔드시티, 정글사원, 네더요새, 무너진 포탈, 난파선, 요새, 마을, 그리고 삼림 대저택에서 전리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금을 캐려면 철 곡괭이, 그리고 네더금은 모든 곡괭이로 캘 수 있습니다. 에메랄드는 청크에 평균적으로 50번이 생성되지만 한 번의 광물이 하나밖에 나오기 때문에 얻기가 힘듭니다. 또한 에메랄드는 땅에 묻힌 보물, 사막사원, 엔드시티, 이글루, 정글사원, 난파선, 해저폐허, 그리고 마을에서 전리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더 쉽게 얻을 수 있어 플레이어들에게 편리함을 주는 금이 이번 판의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제 마크 고인물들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의견의 합계를 보시면 금이 3표, 그리고 에메랄드가 3표로 고인물들의 의견은 무승부입니다.
이번 매치의 승리는 금입니다.